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이사야 삼십오 장 일 절에서 십 절의 말씀입니다. 구약 천팔 쪽입니다. 이사야 삼십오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시겠습니다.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이 백합화같이 피어 즐거워하며
무성하게 피어 기쁜 노래로 즐거워하며 레바논의 영광과 갈멜과 사론의 아름다움을 얻을 것이라. 그것들이 여호와의 영광 곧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리로다.
너희는 약한 손을 강하게 하며 떨리는 무릎을 굳게 하며
겁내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굳세어라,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보복하시며 갚아주실 것이라. 하나님이 오사 너희를 구하시리라 하라.
그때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며
그때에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임이라.
뜨거운 사막이 변하여 못이 될 것이며 메마른 땅이 변하여 원천이 될 것이며 승냥이의 눕던 곳에 풀과 갈대와 부들이 날 것이며
거기에 대로가 있어 그 길을 거룩한 길이라 일컫는 바 되리니 깨끗하지 못한 자는 지나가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입은 자들을 위하여 있게 될 것이라. 우매한 행위는 그 길로 다니지 못할 것이며
거기에는 사자가 없고 사나운 짐승이 그리로 올라가지 아니하므로 그것을 만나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받은 자만 그리로 행할 것이며 여호와의 속량함을 받은 자들이 돌아오되 노래하며 시온에 이르러 그들의 머리 위에 영영한 희락을 띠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리로다. 아멘. 오늘 말씀은 이사야 삼십오 장의 말씀입니다. 어, 이사야 말씀을 이제 보려고 하는 이유는 제가 그동안 너무 심판을 이야기하지 않았나 싶으면서도 어, 또 우리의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또 이 가운데 있음을 또 보고 또 그것을 같이 나누고자 오늘 이사야 말씀을 어, 또 나누고자 합니다. 어, 이사야 시대가 어땠는지 또 예언서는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 일 장 일 절 말씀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일 장 일 절 말씀 나오죠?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유다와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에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하여 본 계시라. 아멘. 어, 요즘 새벽 예배 말씀이 딱 이 시대를 지나고 있습니다. 지금 히스기야를 하고 있으니까요. 지금 이 이사야가 활동했던 시기를 지나고 있는데 어, 이 시대가 어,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요? 멸망으로 시작하는, 멸망으로 향하는 시대라고 좀 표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전의 왕들, 히스기야 앞의 왕들을 보면 하나님을 따랐지만 완전히 따르지 못한 모습들, 혹은 하나님을 완전히 저버리고 죄악의 모습으로 나갔던 그런 모습들도 가지면서 하나님의 진노하심, 하나님의 분냄, 혹은 하나님의 어, 벌하심, 그것들이 점점점 예언으로 나타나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사람을 보내서 이 땅에 심판이 있을 것이다, 돌아오라, 회개하라, 변화되어야 된다라는 메시지가 조금 조금씩 나오던 그런 시기입니다. 그래서 어, 이사야 말씀 가운데서도 똑같이 심판에 대한 메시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장 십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그날에 눈이 높은 자가 낮아지며 교만한 자가 굴복되고 여호와께서 홀로 높임을 받으시리라. 대저 만군의 여호와의 날이 모든 교만한 자와 거만한 자와 자고한 자에게 임하리니 그들이 낮아지리라. 아멘. 자, 어, 성경에서 특별히 예언서에서 여호와의 날이라고 표현한 것은 철저한 하나님의 심판의 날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예언서에서 여호와의 날이 나왔다. 그날은 심판의 날이다 라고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아까 방금 읽은 본문에도 어떻게 나오죠? 여호와의 날이 올 것이다. 이 여호와의 날이 올 것인데 누구한테 오냐? 교만한 자, 자고한 자, 거만한 자. 그러니까 그동안 자기가 높은 줄 알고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그냥 내 재미대로 살았던 그런 사람들 어떻게 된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다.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는 이런 자기를 위해 살았던 사람들은 특별히 뭘로 표현하냐면 우상을 섬긴 자들이라고 많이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죄악을 많이 가졌던, 죄의 문제에서 해결되지 못했던 그런 사람들이 심판을 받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 시대가 누구의 시대냐? 현재 이사야가 살아가고 있는 시대에 하나님의 주신 예언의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일 지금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 우리에게 예언을 내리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시는데 그 말씀이 뭐냐? 너희들 심판받을 것이다 라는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졌다. 희망이 있을까요? 우리에게 소망이 이렇게 막 들어올까요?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까? 야, 좋다, 즐겁다 이럴까요? 아니죠. 그 말을 들으면은 갑자기 감정이 막 격해지면서 망했대 막 이러면서 막 갑자기 전화 돌리면서 옆 사람에게 망했대 막 이러면서 그러지 않을까요? 뭐 자, 저번에도 한번 이야기한 것 같은데 또 우리 권사님들 전화가 안 될 겁니다. 우리 망한대 막 이러면서 옆에 또 전화 드리고 뭐 이, 그런 슬픈 소식은 왜 또 그렇게 잘 전해지는지 모르겠어요. 어, 그렇지 않을까.
아, 그럼 맞다고요? <laughs> 네, 참 그런 일도 있을 겁니다. 근데 우리가 다 그렇지 않을까요? 좀? 만약에 하나님의 심판이 진짜로 임한다라는 예언을 우리가 들었다 하면 그 가운데 소망을 가질 수 있을까? 참 쉽지 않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저도 이 말씀 준비하면서 저에게 한 번 더 질문해 봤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다는 그 말씀 가운데 소망을 가질 수 있을까? 참 쉽지 않겠다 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런 심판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구원의 역사를 주실까요? 안 주실까요? 주셨겠죠? 근데 말씀 가운데 분명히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 말씀 가운데 이 이사야 뒷부분의 예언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물론 철저한 심판의 날은 임합니다. 계속해서 이사야의 말씀 가운데 분명 아까 이 장 말씀을 읽었죠. 그 이 장 뒤로부터 어떤 말씀이 나오냐면 하나님이 이방 족속을 들어 사용해서 이스라엘을 철저하게 멸망시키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 백성이 포로로 잡혀갈 거다라는 메시지를 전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그 뒤에 주어지는 메시지가 뭐냐? 그렇지만 내가 너희들을 계속해서 기억하고 있고 내가 너희와 함께하고 있고 너희들을 그 포로의 자리에서 다시 되돌릴 것이다. 이 완전히 패망하고 무너진 그 시대 가운데서 내가 그 너희들을 그대로 놔두지 않고 그 안에서 회복시킬 것이다. 그 말씀을 허락하고 계시죠. 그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사람 누구죠? 온전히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아갔던 사람. 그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회복의 말씀이 어디냐? 오늘 말씀을 읽은 이사야 삼십오 장의 말씀입니다. 이 전까지는 그 포로로 잡혀가고 패망했고 무너지고 완전한 심판의 그 땅에서 있다가 하나님이 완전히 역전시켜주는 그 역사가 이 삼십오 장부터 시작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어떻게 진행되는지 보면서 이 은혜가 우리 가운데 충만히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삼십오 장 일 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오늘 보면 일 절 말씀 시작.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이 백합화 같이 피어 즐거워하며. 아멘. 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진 현실, 아까 말했죠? 완전히 패망하고 노예로 잡혀갔다가 돌아오는 현실이라고요. 그 돌아오는 현실을 비유를 어떻게 표현하냐? 광야와 메마른 땅과 사막과도 지금 같은 현실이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은 그렇습니다. 광야와 메마른 땅과 사막. 이거 꼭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광야와 메마른 땅, 사막의 모습이 지금 현재의 모습인데 그 모습을 어떻게 하겠다? 그 안에 백합화 같이 생명을 팍 하고 열려주겠다. 희망도 없고 소망도 없고 우리의 현실을 바라보면 아무것도 없는데, 왜냐하면 그 당시 이스라엘 땅은요, 모든 것이 다 무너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가뭄도 있었고요. 대적이 들어와도 그들을 방어할 수 있는 성 남아있는 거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포로로 잡혀가다 돌아왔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성을 건축한지 아십니까? 한 손에 무기 들고 한 손에는 벽돌을 들고 무기를 들고 그렇게 벽돌을 쌓으면서 그들이 성을 완성시키는 그런 모습으로 나갔습니다. 근데 그 가운데 또 화평이 있었을까요? 아니요. 돌아온 자들과 그 땅에 남아있는 자들과 분쟁이 일어나고요. 계속해서 위협이 일어나고 먹을 것은 없고 그래가지고 성전도 건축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시간이 흐르고 그래가지고 학개, 스가랴 그때 말씀에 왜 성전 안 짓고 있냐? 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냐? 그런 말씀도 임했던 그런 시대입니다. 물론 이 지금 이사야가 쓰고 있는 이 시대는요, 그것보다 더 이전에 썼던 예언의 이야기입니다. 근데 그 예언에서도 똑같이 이야기하죠. 지금 현실이 어떻다? 광야와 메마른 땅과 사막과도 같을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모습이 그런 모습일 것이다. 근데 그 땅 가운데 무엇을 주신다? 하나님이 생명을 주신다 라고 약속하고 계신다. 근데 그 생명이 어떻게 되냐? 이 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 생명이 어떻게 되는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무성하게 피어 기쁜 노래로 즐거워하며 레바논의 영광과 갈멜과 사론의 아름다움을 얻을 것이라. 그것들이 여호와의 영광 곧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리로다. 아멘. 생명이 없는 광야와 메마른 땅, 사막에 꽃이 피어나는데 지금 어떻게 표현한다 표현하냐면 레바논의 영광과 갈멜과 사론의 아름다움이라고 표현합니다. 레바논은 어떤 지역이냐면 그 당시에 굉장히 울창한 숲으로 유명했던 지역이고요. 갈멜과 사론은 이스라엘의 가장 비옥한 지역이면서 농업 지역이었다. 농사를 아주 많이 지었다. 그러니까 그 말은 뭐냐? 지금 우리의 현실이 광야와 메마른 땅과 사막 같은 곳이었지만 그 땅을 어떻게 변화시킨다고요? 정말 수많은 숲이 가득한 레바논과 같이 이스라엘의 가장 부유하고 가장 기름진 땅인 갈멜과 사론의 모습으로 이 땅을 변화시켜 주겠다라는 약속을 지금 하나님께서 하고 계십니다. 근데 그것만 이야기하면 안 되죠. 더 보죠. 삼 절, 사 절 말씀 한번 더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삼 절, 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약한 손을 강하게 하며 떨리는 무릎을 굳게 하며 겁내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굳세어라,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보복하시며 갚아주실 것이라. 하나님이 오사 너희를 구하시리라 하라. 아멘. 현실은 무너졌고 현실은 정말 아무것도 없고 눈에 보이는 것은 그냥 황토색밖에 없습니다. 광야와 메마른 땅과 사막이라고 한다면. 근데 그 황토색밖에 없는 그 지역에 소망이 있을까요? 소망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에게 전해진 말씀이 뭐죠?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누구를 의지하라? 하나님을 의지하라.
그런 시대 가운데 누구를 의지하라? 하나님을 의지하라. 근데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갈 때 어떻게 했는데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역전시켜 주시고 하나님께서 보복하시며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것이다. 그런 약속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온전히 주님을 바라보라. 온전히 주님을 바라보라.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소망을 가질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현실로서는, 우리의 상황으로서는, 우리의 능력으로서는 정말 이 문제, 정말 큰 문제가 닥치면요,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그 안에서 하나님이 하시는 건 뭐냐? 나를 의지해라. 정말 나를 의지해라. 그러면 그 가운데 하나님이 정말 그 약했던, 그리고 떨렸던, 겁냈던, 두려워했던, 그리고 정말 도망갔던 그 백성이 힘을 얻고 다시 일어서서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 더욱더 나아갈 수 있다라는 그런 약속을 지금 하고 계시죠. 그래서 더욱더 나아갑니다. 이 말씀까지 오 절 육 절 보겠습니다. 오 절 육 절 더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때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며 그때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임이라. 아멘. 이 말씀대로 정말 읽어도 좋습니다. 맹인의 눈이 밝고, 그리고 못 듣는 자가 듣고, 그리고 저는 자가 뛰고, 그리고 말 못하는 자가 말하는 그런 역사가 벌어진다. 그렇게 봐도 좋고요. 비유로서도 이렇게 표현하고도 있습니다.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보지 못하는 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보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던 그런 세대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도 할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하지 못했던 그런 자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지 못하던 자들이 하나님의 일을 감당해야 될 것이다. 정말 성경 가운데서 계속해서 정말 맹인으로 표현하는 사람들, 정말 여기서 말하는 못 듣는 사람, 저는 자, 말 못하는 자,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들을 누릴 수 없었던 그 자들이 그 죄악으로서 우상으로서 완전히 무너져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던 그 자들이 정말 영적으로 회복되어서 하나님과 함께 나아가고 교제하며 소통하면서 그 안에서 주님의 말씀을 누리고 주님의 말씀을 보면서 주님의 뜻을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는 은혜가 주어진다 라는 말씀이 오늘의 말씀이다 라고 하는 거죠. 우리 가운데 혹시라도 이런 모습들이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생각이, 하나님의 일들이, 정말 하나님의 계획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것을 따라가지 못했던 모습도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이 지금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나를 따라오면 그 가운데 은혜를 받을 수 있다. 은혜를 누릴 수 있다. 아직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오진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 은혜 분명히 지금 이 시간에도 임합니다.
이 시간에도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를 소망하면서 간절히 구원해 나가는 백성에게 이런 은혜가 부어질 줄 믿습니다. 이런 은혜를 다 누리고 나가는 우리 모두에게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말씀 더 보겠습니다. 칠 절부터 구 절 말씀입니다. 칠 절부터 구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뜨거운 사막이 변하여 못이 될 것이며 메마른 땅이 변하여 원천이 될 것이며 승냥이의 눕던 곳에 풀과 갈대와 부들이 날 것이며 거기에 대로가 있어 그 길을 거룩한 길이라 일컫는 바 되리니 깨끗하지 못한 자는 지나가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입은 자들을 위하여 있게 될 것이라. 우매한 행인은 그 길로 다니지 못할 것이며 거기에는 사자가 없고 사나운 짐승이 그리로 올라가지 아니하므로 그것을 만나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받은 자만 그리로 행할 것이며. 아멘. 어, 성경의 말씀 가운데 어떤 말씀이냐면 특별히 심판의 말씀 가운데 그들, 너희, 너희들이 자랑했고 너희들이 정말로 높이 샀던 하나님의 성전 다 무너지고 그 무너질 뿐만 아니라 그 일들이 많은 사람들에게 웃음거리가 될 것이다 라는 성경의 말씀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의 본문은 뭐냐? 그렇게 웃음거리가 되었던 그 민족이 변화되어서 어떻게 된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하나님의 땅으로 돌아올 것이다. 근데 그 돌아오는데 어떻게 돌아오냐? 큰 대로로 돌아올 것이다. 근데 그 큰 대로에 어떠한 위협도 없고 안전하게 오히려 기쁨으로 그 땅으로 돌아올 것이다. 그리고 그 땅에는 분명한 구원함이 있을 것이다. 그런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근데 이것을 누릴 수 있는 사람이 누구라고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사람. 하나님의 은혜를 소망하는 사람. 하나님의 임재를 기대하는 사람. 하나님의 은혜로, 그 하나로, 하나님의 뜻으로 더욱더 나아가는 그 사람이 이런 은혜를 누릴 수 있다 라고 하는 겁니다. 십 절 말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한번 같이 한번 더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속량을 받은 자들이 돌아오되 노래하며 시온에 이르러 그들의 머리 위에 영영한 희락을 띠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리로다. 아멘. 이전에 광야와 메마른 땅과 사막과도 같았던 그 인생이 이제는 변하게 됩니다. 어떻게? 영원한 희락과 기쁨과 즐거움으로 가득한 그런 모습으로 믿음으로 정말 기쁨으로 나아갈 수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하시죠. 그래서 정말로 우리의 인생이 광야 같고 사막과 같고 메마른 땅과 같고 정말 무너지고 넘어지고 현실 가운데 정말 봐도 답답하고 정말 어떻게 보면은 변하지 않을 것 같고 바뀌지도 않을 것 같은 그런 상황이 있다고 할지라도 정말 그 가운데 분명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근데 그 은혜가요, 정말 이 땅 가운데 우리가 누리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주신 정말 큰 은혜가 하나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영원한 나라를 허락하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기쁨의 나라를 허락하셨습니다. 정말 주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 나의 구주로 입술로 고백하고 그 가운데 죄사함을 받아 하나님의 구원함을 받은 그 한 사람 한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 하나님과 함께 먹고 마시며 영원한 나라 가운데서 언제나 어디서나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은혜는요, 죽어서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도 분명하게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 구원의 은혜를 입었다 하면요, 이 땅에서도 그 은혜가 분명히 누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안에 누가 계시기 때문이죠? 하나님 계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 계신 곳은 그 어디나 하늘나라입니다. 그 어디나 하늘나라가 아니라고 한다면 그 찬양 부르시면 안 되겠죠? 정말로 그 안에서 하나님 계시다면요, 그 어디나 주 예수가 계신 그곳은 영원한 하늘나라. 지금 이 땅 가운데서도 우리 현실만 바라보면요, 답답합니다. 그렇죠? 근데 그 안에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고 하나님의 기쁨을 누릴 수 있다면요, 모르겠어요. 이상한데, 내 현실을 보면 막막한데, 답답한데 바뀝니다. 이상하게 찬양이 나오고요, 이상하게 기쁨이 나오고 이상하게 은혜가 나옵니다. 지금 요즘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삼십사 도, 삼십오 도 막 엄청 덥죠. 그 더운 날 이 정장 입고 나오면요, 정말 바람 발짝 딱 대자마자 답답해집니다. 야, 교회에서 여기까지 저희 사태까지요, 빨리 걸으면 일 분도 안 걸립니다. 근데 그 길이 답답해집니다. 근데 그 안에 은혜가 있다고 한다면요, 그 길이 답답해질까요? 아니죠. 즐거운 길이 될 것입니다. 이걸 입고 할지라도, 아니면 이것보다 더 심한 일들이 있을지라도 정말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고 한다면 그 가운데 은혜로 모든 것들이 다가오겠죠. 저는 그런 소망을 품고 계속해서 나아가고 있고 아마 우리 여기 계신 모든 성도님들도 그 마음 품고 나아간 줄로 믿습니다. 정말 그 소망을 가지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간다고 한다면 그 가운데 정말로 오늘의 본문처럼 사막에, 정말 메마른 땅에, 광야 같은 그 땅에 정말 하나님께서 레바논의 그 영광과 갈멜과 사론의 기쁨과 아름다움으로 우리에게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정말 그 답답하고 막막해가지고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던 그 땅에 생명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정말 요즘 더 느끼는 것은 우리의 입술의 고백만큼 분명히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더라고요. 우리가 기대하는 만큼 하나님께서 소망을 그렇게 허락하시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비전을 품고 정말 믿음으로 걸어가는 만큼 하나님께서 딱 역사하시더라고요.
제가 정말로 요즘 정말로 많이 느끼는 게 사랑지체 보면서 정말 많이 느낍니다. 정말 선교 제가 딱 말한 만큼 정말 우리 임원들하고 말한 만큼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고요. 사랑지체 여름 수련회 지금 봐도 딱 정말 말한 만큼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제가 오십, 오십 명을 정말 등록하고 오십 명 같이 수련회 가고 열 명의 추가 등록자 그리고 한 명이 깨지기를 위해서 기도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등록자가 오십사 명입니다. <laughs> 네. 오늘 아까 좀 올라오면서 한 명이 더 늘었더라고요. <laughs> 네. 네. 오십사 명. 지금 여섯 명만 더 남았습니다. 기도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육십 명이죠. 열 명까지 더하면. 그리고 한 명이 누가 될지 모르겠지만 철저하게 깨지기를, 정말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정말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누구지 모르겠어요. 찔리는 자는 <laughs> 돌아올 줄로 믿습니다. 네. 근데 그 소망을 가지고 나아가면 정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정말 그 마음을 품고 나아가니까요, 진짜 그렇게 이루어지더라고요. 우리 모두도 마찬가지일 것 같습니다. 정말 소망을 품고 믿음으로 고백하시길 바랍니다. 좀 믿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그 가운데 분명한 하나님께서 그 언어에 놀라운 힘을 주셔가지고 그 입술에 놀라운 고백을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의 간증으로 바꿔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정말 간증거리가 넘쳐나가지고 우리 주보를 정말로 간증으로 완전히 뒤덮는 그런 역사들이 나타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시간 같이 마음 다해서 찬양하실 텐데요. 정말 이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찬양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주 은혜임을 나는 믿고 내가 주 은혜의 은혜를 고백합니다. 정말 이 고백으로 우리가 더욱더 믿음으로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